오늘은 2023년 4월 25일 저녁입니다. 내일부터 자담인에서 운영하는 7-day 프로그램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의 시작 전과 시작 후에 변화된 모습을 살펴보기 위해서 간단한 시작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나이는 6학년에서 7학년으로 넘어가는 고개에 있습니다. 제 얼굴에는 이 눈 밑에 이 점, 이 부분과 오른쪽 눈 밑에 이 부분, 이번에 생기기 시작한 이마 위의 지방종, 그리고 얼굴에 나 있는 검은 버섯, 즉 죽음의 버섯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. 이것들이 어떻게 변화하는가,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하게 된 동기는 뱃살이 너무 나와서 이 프로그램으로 뱃살을 정상으로 한번 돌려보기 위해서 몇 번 망설이다가 이제 내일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된 줄자가 없어서 베들레헴을 간단한 이 자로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줄자가 중국산이라 부서졌습니다. 아직 저는 저녁을 먹기 전입니다. 체크해보니 완전 수치의 맨 마지막을 나타냈습니다. 즉 102cm로 체크되었습니다. 이 102cm가 일주일 뒤에는 어떻게 변화하는지 영상을 촬영해가면서 이렇게 의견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